연기란 뭔가 대단히 많이 알지는 못해요. 이조차도 모른다는 얘기죠. 제가 오존을 어떤 얘기를 했어요? 좋은 오존이 있고 나쁜 오존이 있다. 이런 얘기 했습니까? 대기 중에 있는 오존은 독성이에요. 그죠? 나쁜 오존이죠. 근데 저기 오존층은요, 자외선을 차단하는 좋은 오존이에요. 그죠? 그래서 뭐 bad ozone이다, good ozone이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연기입니다. 연기가 좁은 의미의 연기가 있고 넓은 의미의 연기가 있어요. 협의, 광의. 자, 광의의 연기는 눈에 보이는 고체 미립자, 액체 미립자 더하기 연소가스 더하기 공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눈에 보이는 고체 미립자, 액체 미립자에다가 연소가스 더하기 공기까지가 광의의 연기예요. 협의의 연기는 뭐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즉 뭐야? 고체 미립자, 액체 미립자까지만 표현한 게 협의의 연기라는 거예요. 자, 절대 농도는 입자 농도, 중량 농도. 그러면 절대 말고 무슨 농도가 있어요? 상대 농도. 그죠? 상대 농도는 뭐가 있어요? 다 알잖아요. 그죠? 감광계수. 예, 상대 농도는 감광계수로 표현했어요. 그럼 이 감광계수에 보게 되면 L분의 1인데 L이 뭐예요? 가시거리입니까? 아니잖아요. 광원과 수광체 간의 거리예요. 가시거리가 아니라고요. 자, 연기가 없을 때 빛의 세기, 연기가 있을 때 빛의 세기. CS는 감광계수인데요. 이 감광계수 값이 크면 클수록 연기가 많다는 얘기예요. 작으면 작을수록 연기가 많다는 얘기예요. 크면 클수록 연기가 많다는 얘기예요. 크면 클수록. 연기가 없을 때의 빛의 세기, 연기가 있을 때의 빛의 세기예요. 연기가 없을 때의 빛의 세기, 연기가 있을 때의 빛의 세기예요. 자, 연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얘가 12라고 가정을 하죠. 빛의 세기가 10럭스라고 가정을 하자고요. 가정이요. 자, 연기가 있어요. 10럭스겠어요? 아니면 떨어졌어요? 떨어졌죠. 얘가 5라고 가정을 하자고요. 그러면 나머지를 다 무시했을 때, 예, 자연로그 이런 값도 다 무시했을 때 얘는 얼마일까요?
2가 되겠죠? 그죠? 자, 연기가 더 많이 발생을 했어요. 이 값이 5가 아니고 1이에요. 그럼 감광계수는 얼마예요? 10이 되잖아요. 그죠? 커지죠? 만일에 이 두 개가 I분의 I0고 바뀌면 어떻게 되겠어요? CS가 반대로 되겠죠? 연기가 많은데 CS는요, 작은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나중에 아리까리하다 그러면 뭐요? 수치를 넣어 보시라고요. 분자 분모에다가. 그러면 이거는 쉽게 해결이 됩니다. 왜 이렇게 설명하는가 하면요, 연기가 있을 때에 없을 때의 빛의 세기, 이거를 보고 또 보고 계속 봐서 정확하게 외울 수는 있겠지만 가끔은 헷갈리기도 해요. 이게 위가 없을 땐가 위가 있을 땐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수치를 넣어보면 되죠. 요령이에요. 그죠? 감광계수와 가시거리는 반비례 관계 있죠? 표에 봐도 그렇고요. 그죠? 얘가 수치가 적을수록 가시거리는 크고요. 그죠? 수치가 클수록 가시거리는 적어지죠? 자, 여기에 보게 되면 미숙지자의 피난 한계 농도, 건물 내 숙지자의 피난 한계 농도, 연기 감지기 작동 농도, 최성기 때의 연기 농도, 출하실에서 연기가 분출할 때의 연기 농도. 다음 중 잘못된 것은 맞는 것은? 어려운 문제예요. 예, 외우시기 바랍니다. 소방기술사에도 출제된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감광계수를 모두 설명해라. 그럼 표도 그림도 수식도 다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도 출제가 됐어요. 피난 한계 농도를 감광계수를 가지고 설명해라 이렇게. 그럼 뭘 얘기하는 거예요? 요 두 개 피난 한계 농도가 숙지자의 미숙지자의 감광계수 값이 다르잖아요. 그죠? 이걸 위주로 설명하라는 얘기죠. 이게 핵심이 되는 거예요. 자, 감광계수와 가시거리는 비례는 이런 선인데 이런 선은 뭐예요? 반비례 선이죠. 자, 감광계수 또 나오는데요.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어요. 자, 여기에 무슨 로그예요? LN이? 자연 로그죠? 광학밀도에는 여기가 이제 무슨 로그가 왔어요? 상용 로그가 왔어요. 딱 차이가 로그 차이예요. 자연 로그냐 상용 로그냐에 따라서 감광계수냐 광학밀도냐의 차이예요. 다 똑같잖아요, 의미가. 그래서 이것도 역시 D값이 크면 클수록 연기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많다라는 얘기죠. 광학밀도 값이 크면 클수록 연기가 많다는 얘기다. 감광계수 값이 크면 클수록 연기가 많다는 얘기다. 그죠?